눈을 감고 떠올려봐. 지금 저 바다 한가운데 파도를 타고 달을 등지고 별빛 이곳을 여신님은 몸을 깨우는 따사로운 햇살처럼 마른 들판에 내려오는 빗물처럼 기쁨도 괴로움도 그저 숨결에 녹아서 사라질 거야. 그만 아파도 돼, 그만 슬퍼도 돼, 그녀만 믿으면 돼. 언제나 우리를 비추는 눈부신 그녀만 믿으면 돼. 여신님이 보고 계셔. 여신님이 보고 계셔. 여신님이 보고 계셔. 여신님이 보고 계셔.
와우. 네, 감사합니다. 드디어 네, 끝이 났네요. 네, 아쉬우시죠? 네, 저도 너무나도 아쉬운 마음인데 지금 일단 그 아쉬운 마음을 품고 또 한 명 한 명 또 막공 소감을 한번 안 들어볼 수가 없겠는데요. 일단은 우리의 여신, 네, 우리 주다온 배우님의 막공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신 역할을 맡았던 주다온입니다. 연습하는 과정부터 지금까지 너무 많이 고생해주신 창작진분들, 스태프분들, 그리고 배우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이 작품의 오디션을 제 생일 당일에 봤어요.
그래서 그런지 제가 정말 살면서 하고 싶었던 작품인데 그날 오디션을 봐서 합격을 해서 이 공연을 하고 있다는 그 사실이 아직도 사실 믿기지가 않고 너무 감사하고요. 그래서 앞으로 평생 잊지 못할 소중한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같이 함께 할 수 있음에 너무너무 영광이었고요. 그동안 여신님이 보고 계셔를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앞길이 행복한 일만 가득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우리 석구 역의 우리 조용휘 배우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석구역의 조용휘입니다. 여신님이 보고 계셔 하는 동안 정말 평생 흘릴 땀을 다 흘릴 정도로 진짜 많은 땀을 흘리면서 공연을 했는데요. 그만큼 한 해 한 해 공연이 정말 뜻깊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저는 항상 하는 말이지만 사랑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좀 더 주위 사람들 미워하지 말고 우리 좀 더 서로 사랑하고 이해해주면 좀 더 나은 세상이 될 거라고 항상 저는 믿습니다. 우리 더 사랑 넘치는 내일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다음 우리 동현 역의 방언 씨.
네, 안녕하세요. 조동현 역할을 맡았던 김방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진짜 실감이 하나도 안 나는 거예요. 어제 잠들고 오늘 아침에 눈 떴을 때까지. 근데 방금 커튼콜 때 조금 울컥했는데 뭔가 진짜 마지막인 게 와 닿네요. 제가 이렇게 공연하면서 주변 동료들한테 여신님이 보고 계셔라는 작품에 대해서 진짜 많이 소문을 들었고, 갑자기 떠오르는데 제가 여기 작품 연습 들어와서 민수 형이, 장민수 배우가 아, 난 진짜 이 작품 위로 많이 받았어. 방언아 진짜 좋아. 또 집에 데려다주면서 방언아 진짜 좋아. 나 위로를 너무 많이 받았어. 밥 먹다가도 아, 근데 여신님은, 그래서 아니 뭐 얼마나 위로를 받았길래 이 형은 이런 얘기를 많이 할까, 작품 얘기를 많이 할까. 근데 제가 회차를 거듭하면서 매일 이별하러 이 무인도에 오다 보니까 되게 먹먹함을 안고 집에 돌아가는 날들이 많았는데, <clears throat> 그 속에서 제가 이렇게 이 배우 일을 시작하고 <clears throat> 내가 사랑했던 것들 그리고 지금도 너무 사랑하는 가족이나 주변인들을 제일 많이 떠올린 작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잊지 못할 것 같고 되게 이 무인도에서 어떻게 보면 쓸쓸하고 좀 외롭게 있을 만한 동현이가 너무나도 행복하게 이 무인도 생활을 했습니다. 너무 많은 스태프분들과 배우들, 동료들 그리고 관객분들이 있어서 이 무인도에서 탈출합니다. 지금까지 너무 감사했습니다. 행복하세요. 건강하세요.
네, 다음은 저입니다. 네, 그쵸 살인마. 네, GCHYO 그쵸 최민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저도 이렇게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작품 마지막 순간에 이렇게 뭔가 좀 울컥하고 이러는 게 진짜 너무 오랜만인데, 그만큼 되게 이 작품을 하면서 제 자신이 되게 힐링을 많이 받고 위로를 받고 행복했던 것 같아요. 네, 물론 모든 작품 하면서 다 행복하지만 이 정말 마음속 정말 깊이 공감할 수 있는 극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 극 안에서 정말 주화로서 또 이 동료들 그리고 또 사랑하는 연화 이걸 생각하면서 정말 이 극에 가장 진심을 다하려고 노력을 했고, 네, 그 진심이 잘 전해졌길 항상 바라는 마음이었고요. 그래서 더 이 작품을 보내기가 좀 더 아쉬운 마음이 큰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까지 너무 큰 사랑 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우리 스태프 여러분 정말 콘서트며 또 연말 연휴 이런 것 때문에 정말 쉬지도 못하고 막 정말 열심히 매 회차 정말 수고해주신 우리 모든 스태프분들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런 좋은 작품을 탄생시켜준 창작진분들, 또 연우무대, 네. 그리고 연우무대 특히 저는 감사할 게 많습니다. 저는 또 중간에 한번 사고를 한번 쳐가지고, 네, 초대장 100장을 좀 뿌렸었는데, 네, 그것도 정말 좋은 곳에 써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이 여신이 보고 계셔가 많은 사랑을 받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또 저도 그 무대에 다시 한번 서고 싶은 마음도 있고요. 늘 이렇게 정말 따뜻한 마음으로 따뜻한 사랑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다가갈 수 있었고, 여러분들도 그 사랑을 이렇게 되돌려 주시는 것 같아서 늘 감사했고, 네, 감사했습니다. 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요. 네, 우리 순호 역의 네, 신우. 네, 우리.
아, 네. 류순호 역할 맡은 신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뭐 끝이 났네요. 어떻게 또 이렇게 <laughs> 마지막 공연까지 모두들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인 것 같고, 생각해보니까 제가 15년도에 뮤지컬 데뷔를 했더라고요. 딱 10년 되는 해에. 고마워. 아, 그래요. 고맙다, 고맙다. 그렇지. 저도 동생이에요, 저보다. <laughs> 10년 되는 해에 또 이 여신님이 보고 계시라는 작품을 만날 수 있어서 저한테 되게, 되게 뜻깊은 것 같고, 그리고 또 순호라는 인물을 연기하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너무 행복했고 너무 즐거웠고 다시 또 기회가 된다면 또 하고 싶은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여운이 많이 남는 작품이 될 것 같아서 제가 느꼈던 행복만큼 우리 관객분들께서도 똑같은 마음이셨으면 합니다. 그동안 우리 또 스태프분들, 또 우리 연출진, 또 창작진분들, 정말 모든 분들께서 너무 고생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더 커피도 더 사드리고 했었어야 되는 것 같은데 <laughs> 많이 못 사드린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무튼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말 무엇보다 관객분들에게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 싶고, 앞으로도 행복하시고 모두들 각자만의 여신님을 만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우리 창섭 역할의 재영 씨. 네.
안녕하세요. 네, 이창섭 역할의 안재영입니다. 근데 <laughs> 제가 옛날에 이 작품을 했었는데 다시 2022년도에 10주년으로 이 작품을 다시 하면서 이젠 끝이다. 이제는 정말 그만이다. 이제 이 작품 할 만큼 했다. 이제 여기까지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시 이번 시즌을 하면서 이제 시작을 하기로 하면서 과연 다시 하는 게 맞을까라는 고민을 정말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 생각하면 연습을 시작해서 공연을 하는 모든 순간들이 후회스러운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다. 모든 순간이 행복했던 것 같아요. 예. 연습실부터 극장, 그리고 스태프분들이 계신 콘솔, 그리고 백스테이지, 그리고 분장실 어느 한 구석 구석이 행복하지 않은 곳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잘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론 여러분들이 이렇게 와주셔서 그 행복이 더더욱 몇 배, 몇 천 배가 된 것 같아서 그 순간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즐거웠고 여신님이 보고 계셔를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경범 역할의 동아 씨.
충성! 영범 역할의 이동하입니다. 반갑습니다. 앞에서 워낙 좋은 얘기들을 많이 해줘서 저도 무엇보다 거의 쉬는 날 없이 매일 출근하신 상주 스태프분들한테 제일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 작품을 만들어주신 창작진 분들 정말 정말 감사하고 제가 참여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 작품 하면서 또 이렇게 좋은 배우들, 동생들과 함께 하면서 이 무인도에서 울고 웃으면서 마음껏 행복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작품이 10년 넘게 올 수 있었구나라는 거를 매일매일 느꼈었고, 앞으로도 여신님이 보고 계셔가 20년, 30년 평생 계속 갈 수 있는 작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이렇게 관객석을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짜 감사를 드리고, 아직 날씨가 추운데 건강 꼭 챙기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그리고 아쉬움이 남는 분들은 3월 15일, 16일에 화성에서 또 <laughs> 여신님 보고 계셔 하니까 그때 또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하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저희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